비에젖은 회동동 윤교숙. 어두운 새벽을 헤치고 건강을 찾고 희망을 만들어가는 회동수원지. 노을거리는 물결에 원더서핑을 두 팔 벌려 기지개를 켠다. 빗물이 젖어있는 땅매산, 제잘거리는 새소리에 쉴 틈 없이 살아있다는 생동감. 제비꽃은 보랏빛 왕관을 세워 요술공주가 되어 요술을 부리네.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꽃들을 모아 꽃향기에 취해 무작정 걷고 발바닥이 부르트도록 아프지만 어디로 가야 할까 길을 잊고 헤매인다.
회장님 거 어딨어요?